와! <laughs> 안녕하세요.
송하예 인사할게요.
안녕하세요. 송하예입니다. 가수 송하예입니다. 하예입니다. 네.
뭔가요, 이 인사법이? 어?
너무 오랜만에.
그러니까 하예를 지금 처음 보신 분들은 저희 쿤티비랑은 굉장히 인연이 있는 가수인 게 출연도 출연인데 길거리에서 참 그렇게 우연하게 많이 만난. 강남에서 방송하는 개그맨 어?
안녕하세요!
너 하예구나. 엊그저께는 크라이오테라피 하러 갔다가 만나고. 어?
모른 척 하려고 했는데 오빠 목소리가 너무 크고
너 여기 왜 있냐? 전생에 저희들이 무슨 인연이 있었나 봐요.
아, 그런가 봐요.
어떤 인연이었을까요? 전생에 뭐 조선시대였으면은.
마님이고 돌쇠 그런 느낌?
<laughs> 아, 저는 약간 평민이네요.
네네네.
거의 마님이시고.
네네네.
마님이랑 돌쇠랑 꼭 이렇게 정분 나던데.
아, 그럴 일은 없고. 그거는 드라마.
<laughs> 우리 하예는 망원동 시절부터 함께한 가수입니다.
맞아요.
기억나죠? 망원동 때도 나왔었고 서교동 때도 나왔고 지금 이렇게.
네.
저 처음 봤을 때가 몇 살이었죠?
한 살.
많이 나이를 먹었구나 이제. 왜 턱이 왜 이렇게 불러?
오빠 쌍수했어요?
안 했어, 안 했어요. 왜?
어, 어,
오빠 얼굴 좀 바뀌었니?
이 사람 나와서.
얼굴. 하예는 되게 이뻐졌네. 제가 오늘 시작하기 전에 하예야 너 몇 년생이더라 했는데 94년생이래요. 저희 방송에서는 그 나이라 그러거든요.
네?
제 전 여자친구가 94년생이었어요.
아, 안타깝다.
<laughs> 최군 오빠의 아까 연애, 이성, 여자친구 궁금하지 않나요?
진짜 1도 안 궁금해요. 진짜 1도. 그냥 행복하시길 바랄게요. 아이, 궁금하죠. 오빠가 예쁜 연애 했으면 좋겠고, 너무 파릇파릇한 친구의 인생을 또 앞길을 또 생각을 주면서 만났으면 좋겠고.
네. 아, 근데 하예양 실제로 나이가 좀 먹었다는 거에 좀 많이 민감한 건가 지금? 굉장히 주눅들어하고 나이 얘기만 나오면은 하예가 막 이러는데 26이면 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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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맹이지. 왜? 근데 약간 26 된 거에 대한 그게 있나 보다 좀.
애기이고 싶은 게 아니라 어른이 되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
그냥 있는 그대로 원래 송하예의 그 원래 무개념 그대로 쭉 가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이렇게 하면 다 조용히 하래요. <laughs> 가만히 있으래요.
아니야, 아니야. 잘, 예.
근데 이제 음악방송 가면 고등학생 신분의 아이돌 친구들도 너무 많고 그들 사이에서 제가 있으면 할머니 된 느낌.
응, 응. 응. 응, 응. 아이고, 아니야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아니에요?
그럼. 자기가 괜히 고등학생들한테 말 걸면 내가 나이 먹었는데 괜히 막 불편할까봐 괜히.
네, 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
아니야. 나 33이잖아. 나 엊그저께도 20살 여성분들하고 막 방송하고 놀고 막 술.
네. 그러니까 불편하셨을 거예요.
무슨 소리야. 20살 그 여성분들이 나 좋아해가지고 막 너무 재밌다 그러고 같이 막.
어휴, 이거 되게 괜찮아요.
인생 승리도 좋은 거예요. 뭐야.
그럼 딱 물어볼게. 하예야, 너랑 나랑 5년을 알았으니까 물어보자. 5년 동안 최군 오빠를 사적으로도 보고 방송으로도 많이 봤잖아.
네.
최군 오빠는 송하예에게 어떤 사람이니?
제 핸드폰에 저장된 이름 같아요.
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? 나 지금 궁금한데? 오케이.
끝났어요. 제가 좋아하는 마음이 있으면 항상 장난을 안 치거든요. 놀리고 더 극딜하고 좋아하는 사람 괴롭히는 초등학생의 마음을 그런 거죠.
자, 하예가 이제 신곡을 냈는데 새사랑 뭐 엊그저께 쇼케이스도 했지만 뭐 형식적인 대답이겠지만 어떤 곡인지 좀. 오늘 신곡 나온 가수치곤 굉장히 긴장감이 없네요.
저는 원래 이렇게 말하면 아무도 안 믿으시겠지만 무슨 일에 기대를 안 해요.
막, 응, 응.
무슨 일이든.
아, 기대하면 실망하니까?
네네. 그걸 많이 겪어봐서 너무 많이 겪어보니까 애초에 잘 되면 너무 좋은 거고 안 돼도 내가 힘들지 않기 위해서 아무 생각 없이.
아, 응. 그러면 뭐 안 돼도 상처받거나 그러지 않겠네요, 오늘도.
네.
상처도 안 받을 거니까 저희가 멜론에서 송하의 새사랑을 스트리밍 안 해도 상관없겠군요.
안녕히 계세요.
지금 대표님이 새로운 대표님이시죠?
네.
새로운 대표님이랑 처음 한 작업물이 뭔가요?
미소
이야, 귀인을 만났네.
최고죠. 아, 잠깐만요. 저 이 얘기 해도 돼요? 점 있잖아요. 아는 분이 소개해주셔서 그 보러 갔었는데 작년 7월이에요. 정말 너무 힘들어서 막 굳이 삶의 이유를 모를 정도의 생각을 할 때인데 곧 무슨 귀인을 만날 거래요.
그 정도로?
그래서 저는 지금 상황에서 절대 귀인을 만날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래서 말도 안 되는구나 하고 나왔는데 딱 대표님 만난 거예요.
너무 힘든 상황인데? 그 점집에서 나왔다가?
아니요. 저랑 친한데 알고 보니 홍수상태라는 작곡가 오빠가 가이드를 하러 오라고 전화가 와서 갔는데 너 혹시 지금 대표님 성함을 얘기하면서 미팅 한번 해볼래?
알고 보니 혼수 상태.
그래서 제가 이제 회사 정리됐다 없다 만나게 됐죠.
그때도 이제 그랬겠구나. 새로운 회사 들어갔지만 음악 활동하는 정도였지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내 이름을 알리고 막 유희열의 스케치북도 나가고 이거를 상상을 못하고.
그냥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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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모델 됐더만. 금영 아시죠 여러분들? 대한민국 금영 모델 됐어요 지금.
진짜예요. 예.
근데 아쉽게도 오늘 저희 노래방 반주는 태진으로 준비했거든요.
네.
<laughs> 금영 회장님, 아, 죄송합니다. 니 소식을 한번 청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니 소식이 너무 고음이라 첫 곡부터 니 소식을 가면 목이 좀 안 풀린 상태에서 할 수도 있잖아요.
방금 버스킹을 하고 와서 괜찮습니다.
버스킹을 하고 왔군요.
예.
아, 재방송 나온다고 샵 갔다 온 게 아니고 겸사겸사 갔다 오신 거군요.
그쵸, 그쵸. 아까 오빠 감동하셨더라고. 샵 갔다 왔네, 하예야. 그러셨는데 속으로 어디 한번 들렸다 왔으니까.
아하. 왜 그러면 아니에요 오빠 버스킹 하고 온 거예요 라고 왜 얘기를 하지 않았나요?
귀찮아서.
그랬군요. 귀찮을 수 있죠. 뻔한 얘기를.
아니, 오빠 놀리기 너무 재밌지 않아요? <laughs> 아니, 그만.
그만. 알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여러분들 사실 우리는 니 소식이란 노래가 좀 많은 히트를 하고 나서 이렇게 보는 거지만 그 안에 가려져 있던 5년간의 혼자만의 시간이 굉장히 외로울 수 있었고 굉장히 좀 힘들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미안하기도 하네. 그걸 우리가 같이 함께 해주지 못했다는 게 좀.
된 사람. 그리고 제가 신인인 줄 아시는 분들도 엄청 많아요.
그치. 생긴 게 또 신인처럼 또.
어머나.
<laughs> 어쨌든 송하예 오늘 신곡도 나왔고 무엇보다 많은 사랑 받고 있으니까 5년 동안 참 외로웠을 텐데 잘 견뎌냈고 잘 우리 곁으로 돌아왔다고 박수 한번. 네, 좋은 의미로.
진짜 되게 멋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.
난 좀 멋있지. 여자들한테 인기 많은 이유가 있어. 이런 것 때문이야. 좀 여자의 어떤 마음을 잘 아는 여자랄.
다행이다. 그래도 저는 오빠한테 한번 반한 적이 없어가지고.
반하게 한번 해볼까?
네가 여자로 보여 너의 하나부터 열.
아니, 반항하고.
반해본 적은 없고 싶다.
반항하고
알겠습니다.
쏠 수 있어!
어?
쏠 수 있어!
쏠 수 있어?
마주치더라도
사랑하는
마음을 숨기고
오랜만에 만난 친구처럼 웃으며 안부를 물어요.
삼촌 이제 오세요. 오늘도 술 좀 마신 건가요? 그래도 한 손에는 좋게 들죠 과자 들고서 언제 철이 들까 하면서도 지금이 좋아. 철부지 삼촌이 귀여운 삼촌이 항상 내가 예쁘다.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. 언제 철이 들까 하면서도 지금이 좋아. 최군이 귀여운 쿤이가.
Check it out. 좀만 기다려봐봐. 삼촌을 믿어봐봐. 작은 파파 이제 난다. 궁상 맞은 내 모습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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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
삼촌 진달래도 끊어.
아이 조그맣게 지하철 밟아가지고 잔소리는.
아, 잠깐만 가야 될 거 아니야.
지겨워 죽겠어 그냥. 아이씨 이놈의 죽겠어. 이놈의 죽겠어.
나가버려.
언제 철이 들까 하면서도 지금이 좋아. 철부지 최군이 귀여운 대군이.
아, 오랜만에 부르네. 아, 기억난다.
기억나죠?
예. 야, 하예야.
네.
그 삼촌 그 PC방 가게 10,000원만 빌려줘봐.
아, 10,000원도 없어 삼촌 나이 들어가지고.
니 어떻게 니 소식 거 내가 맨날 멜론에서 틀었잖여.
아, 언제까지 그러고 살 거야?
그지 같은 집구석.
저희 진짜 제정신이 아니고.
야, 근데 하예야 진짜 여러분들, 그러니까 감히 내가 늘었다고 표현을 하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진짜 많이 발전한 것 같아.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노래 잘하는 송하예였다면 지금은 하나의 어떤 완성된 뮤지션을 보는 듯한. 그리고 나는 라이브를 지금 이제 처음 들었잖여.
투딱도 따라해보는 거.
<laughs>
<laughs> 우와, 장난 아니다.